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삼십사 회 전문 분석가 열네 명이 추천하는 최종 예상 오수 자료입니다. 이번 주도 분석 잘하시고 대박나시길 기원드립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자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 모두 일 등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먼저 지난주 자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사 번 회원이 두 수가 출연을 하였고 십이 번 로또 일 등 회원도 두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. 중복수 중에서는 십사 번과 이십 번이 출연을 하였고 세 명이 추천을 한 이십팔 번이 이 주 연속으로 출연을 하였습니다. 그동안 성적이 좋았던 일 번 땅콩왕 회원이 지난주 미출연을 하였고 삼 주 연속 미출연을 했던 사 번 회원이 두 수가 출연을 하였고 십이 번 회원은 이 주 연속으로 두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. 조금 아쉬운 점은 추천수에서 오 수 이상 나와야 하는데 총 사 수만 출연을 하여 아쉽지만 이번 주는 좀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면서 추천 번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일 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들을 눈여겨보아야 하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성적이 좋았는데 지난주 미출연을 하여 이번 주 관심있게 봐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 번 누리꾼 회원이 삼 주 연속 미출연을 하여 이번 주 역시 삼 번 회원이 추천을 한 번호들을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. 칠 번 인생은 회원은 대체로 성적이 좋지 않은 편이고 사 주 연속 미출연을 하였는데 이번 주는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 칠 번 회원 추천 번호 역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중복수는 평균 삼 수 이상 출연을 하는데 이번 주는 단번대가 좀 많은 편입니다. 특히 팔 번은 무려 네 명이나 추천을 해서 잘 봐야 하겠고 사 번은 세 명이 추천을 하였습니다. 십 번대는 지난주 출연 번호인 십삼 번과 십오 번을 잘 보시고 십구 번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이십 번대는 이십사 번, 이십오 번이 최근에 잘 나오지 않지만 이번 주는 관심 있게 봐야 하는 번호로 보입니다. 삼십 번대는 삼십이 번과 삼십사 번의 이월 가능성을 살펴보시고 사십 번도 가능성이 있는 번호입니다. 마지막 사십 번대는 최근에 잘 안 나오는 편인데 이번 주 역시 미출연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시면 제외하셔도 되지만 사십일 번과 사십오 번은 잘 챙겨봐야 할 번호로 보입니다. 또한 오른쪽 표를 보시면서 각 회원들의 추천번호 결과가 나와 있으니 그동안 출연한 기록을 보시면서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분석 방법이니 참고하셔서 좋은 번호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
이 자료는 추천수에 빠진 숫자들입니다. 지난주는 보너스 포함 삼 수가 출연을 하였고 특히 십삼 번은 화살표로 강조했었는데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는 십삼 수로 조금 많은 편입니다. 왼쪽은 로또 용지 표시처럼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을 표시를 한 것이니 잘 보시기 바라며 오른쪽 표는 최근에 출연한 개수를 나타낸 것입니다. 다만 이번 주는 십삼 수로 번호가 많아서 예상수로 오 수 이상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번호가 많기에 두 수에서 삼 수 정도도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니 본인들이 분석했을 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번호는 제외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제가 추천하는 십오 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이십팔 번과 십사 번 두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는 맨 앞에 이십오 번과 십 번을 잘 보셔야 하겠습니다. 화살표를 친 자리는 최근에 거의 출연을 안 하는 구간을 화살표로 표시를 한 것입니다. 이번 주는 두 개의 번호인데 가끔씩 화살표를 친 자리에서 출연을 잘합니다. 다만 본인들이 생각한 번호가 아니면 반대로 과감하게 제외하시길 바랍니다. 그 외에는 오른쪽 표를 보시면서 선택하시고 평균 두 수에서 삼 수가 나오는 자료이니 이번 주도 기본적으로 이 자료에서 예상 번호로 오 수 이상은 가지고 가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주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추천 오 수를 알아봤습니다. 본 영상을 보시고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꼭 일 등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